안녕하세요, 놀구먹기입니다. 오늘은 어디 왔냐, 천호의 보성각이라고 이 중국집만 특별하게 파는 면 요리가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어제 새벽에 갑자기 너무 배고픈데 뭘 먹을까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제가 또 중국집을 좋아해가지고 갖고 보성각이라는 이제 천호에 여기를 찾았는데요. 여기 또 특별한 면 요리가 있다고 해서 그것도 먹고 이제 간짜장이랑 또 다른 것도 좀 먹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들어가서 촬영 허락 받고 다시 켜볼게요.
혼자인데 먹는 것만 자기 혼자 촬영하는.
괜찮을까요? 아, 감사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 다시 촬영을 허락해 주셔가지고 아이고 들어왔습니다. 아, 일단 저는 간짜장 하나랑 보성면이라고 이제 이 집만 파는 건데, 제가 인터넷으로 찾아봤을 때는 약간 볶음 짬뽕 같은 느낌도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탕수육하고 짬뽕 반반 <coughs> 하고 탕짜면 총 세 개 시켰거든요. 음식 나오고 한번 먹어볼게요. 음식이 다 나왔고요. 어, 일단 간짜장 좀 비벼놨거든요. 이거는 조금 양념이 벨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일단 보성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특이해요. 근데 색깔이 엄청 진하지도 않고 약간 볶음 짬뽕 같지는 않은데 이것도 한번 비벼서. 오, 돼지고기랑 오징어, 새우, 그리고 피망, 양파, 좀 양배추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일단 냄새는 엄청 고소하면서 그 피망 향이 솔솔 나는 게 약간 고추 잡채 느낌도 나거든요. 어떤 맛일지 궁금하네. 아, 일단 면만 한 입 먹어볼게요. 음, 뭐야 이거? 일단 감칠맛이 쩔고요. 감칠맛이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 피망의 알싸함이랑 당근, 아니다, 당근, 양파, 그 단맛이 같이 어우러져서 입안에서 풍미가 엄청난데?
막 엄청 자극적이지 않거든요. 근데 맛있어요. 저 원래 자극적인 걸 좀 좋아해가지고 간이 센 걸 좋아하는데 이 보성면은 볶음 짬뽕은 확실히 아니에요. 볶음 짬뽕은 아닌데 이게 이 피망의 알싸함이 약간 고추 잡채 싶거든요. 고추 잡채랑 비슷한데 또 고추 잡채라고 하긴 좀 그래요. 이건 너무 여기 독보적인 맛인데요. 어, 너무 맛있는데? 저 자극적이지 않고. 근데 왜 자극적이지 않은데 이렇게 맛있지? 같이 들어가 있는 새우랑 오징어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씹는 맛도 있고. 제가 봤을 때 이 피망의 신의 한 수예요, 진짜. 이거 오징어 몇 개 아껴놨다가 짜장면이랑 같이 먹어야겠어. 와, 면도 소스에 잘 배어있고. 이거에 소주 한 잔 해도 되겠는데? 이건 조금 아껴놨다가, 아, 짬뽕도 한번. 그 짬뽕은 그냥 동네 짬뽕집. 근데 와, 이 보성면이 엄청 매력적이네.
보성면 비벼놨어요?
네, 비벼서 먹었는데 엄청 맛있어요, 사장님. 저 원래 자극적인 거 짠 걸 되게 좋아하는데 별로 자극적이지 않는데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 먹어봤어요.
아,
<laughs>
아, 이게 여지껏 보성면 먹은 사람이 한 분은 엄청 짜게 드신가 봐.
네. 네.
그 사람만 약간 싱겁다 그러고 딴 사람들은 다 이런.
근데 저, 저, 저도 엄청 짜게 먹는데 제가 엄청 맛있어요.
아, 짜게 먹는데도 말, 아, 입에 맞는다.
<laughs> 네.
짜게 했나? <laughs>
어, 피망도 진짜 딱 알싸하게 딱 그 양념이랑 잘 어우러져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양념.
그게 요즘에 유행이야. 많이 나갔어.
어, 어.
이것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많이 와갖고 탕수육 먹고 뭐 이렇게 먹어보니까 입에 맞으니까 자꾸 올리나 봐요.
네. <laughs> 네. 아, 저도 사실 유튜브 보고 오긴 했는데,
아, 그래갖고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많이 와. 줄이 줄이 많이 와.
아, 그래도, 아, 근데 너무, 아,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아, 입에 맞아서 다행이네.
제, 제 이, 이 근처에 사는데 암사역 쪽에 사는데, 어, 와서 또 먹으려고요. <laughs>
암사역에서도 많이 와. 차 타고들 많이 오고 포장해 가고 막 그래.
아, 어,
어, 입에 맞네.
탕수육도 너무 맛있는데요? <laughs>
아, 탕, 아, 입에 맞아요?
옛날 탕수육 그 느낌이에요.
지금 이렇게 튀겨주는 데가 없다 그러더라고.
요즘은 다 그 찹쌀 그거 해가지고 찹쌀 탕수육 많이 하는데 저는 오히려 이런 옛날 탕수육을 더 좋아하거든요.
이거나 찹쌀탕수육이나 비슷할 거예요. 찹쌀탕수육도 물어봤더니 찹쌀가루 조금 넣고 감자가루 넣는다 그래.
아,
그래서 몰라. 딴 데는 어떻게 보다. 근데 우리는 아예 안 하라 그래. 찹쌀탕수육 찾으면 아예 안 달라.
아, 너무 맛있어요. 딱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아, 다행이네.
<laughs> 아, 아니, 감사하죠. 제가 이렇게 만들어주셔서.
이쁘게 말아주면 더 좋지?
<laughs> 아닙니다.
아니, 상액이? 상액이가, 아, 그분이 여기 왔는데, 몰라.
네, 네, 저 그분 보고 왔어요.
엄청 그분은 진짜 잘 드시더라고요.
네.
금방금방 없어져. 한 사람이 조금만 도와줬는데. 근데 나는 그 사람인지 몰랐어.
어.
근데 어떤 할머니가 와서 여기 상액이 왔다 갔지? 그래서 상액이가 누군데요? 그랬더니 그분이라 그래.
아, <laughs> 그분이 좀 유- 엄청 구독자가 많으세요.
유명하다던데요?
네? 네, 엄청 유명해요, 그분이.
유명하대, 그분. 그분도 그리고 명부장이라고 여기 보성면
아, 네, 그분도 압니다.
그분이, 그분이 우리 많이 살려줬어.
아, 어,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어,
어, 저, 제가 근처에 차를, 딴 데 가다 차를 갖고 왔는데 차 안 갖고 왔으면 이거 소주 딱 먹고 싶은 딱 그 맛이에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이랑 또 이렇게 어떨결에 대화를 해봤네요.
아이고 힘들어.
짜장면 한번.
안녕하십니까.
어, 콜라.
콜라요.
이만, 이만 천 원?
제가 볼게요.
음.
이만 천 원?
이만 이천 원이요? 하나 남았네. 아, 사이다는 바로 끊으면 되겠네.
이 집이 전체적으로 좀
이만 이천 원.
슴슴한 스타일을 하시는데, 아까 뭐 사장님이랑 말씀하면서도 말했는데
볼게요. 아유, 미안해요. 시끄럽게.
되게
안녕하십니까.
슴슴한데 맛있는데. 아. 탕수육 소스는 케첩 베이스가 아니라 설탕 이제 베이스인데 찹쌀 탕수육은 아니에요. 근데 저는 찹쌀 탕수육보다는 이런 옛날 스타일의 탕수육을 더 좋아해가지고 되게 맛있습니다. 탕수육도. 짜장면을 한번 제대로 먹어볼게요. 어. 간짜장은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엄청 짜거나 달진 않아요.
잘 가세요, 사장님.
근데 슴슴한데
수고하세요. 가요. 어, 그 안에 넣어놨어. 응, 수고하세요. 네.
짜장면 안에 그 본연의 재료, 양파, 이제 호박도 들어가 있거든요. 그런 맛이 되게 살아있어서 되게 맛있네요. 보성면에 아껴놨던 오징어를 짜장면 먹을 때 참기름이 들어갔나? 왜 이렇게 고소하지? 멈출 수가 없어요. 입에 들어가니까. 아, 다 먹었네. 아.
짬뽕은 약간 동네 짬뽕집의 그런 슴슴한, 아니, 근데 담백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여기는 나중에 제 동네 친구들 있거든요. 동네 친구들이랑 와서 요리했다가 술 한잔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맛있는데? <coughs> 그리고 보성면 소스가 좀 남았거든요. 보성면을 또 먹고 싶은데 솔직히 지금 배가 조금 불러가지고 먹을 수 없으니까 짬뽕에 있는 면을 이제 보성면 소스랑 섞어서 먹을게요. 이러면 더 맛있겠지. 짬뽕 맛도 날 테니까. 이 집 사장님이 진짜 인심이 후한 게, 아유, 새우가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입에 지금 네다섯 마리 넣었는데 막 진짜 스무 마리 넘게 들어가 있었거든요. 여기서 일, 이, 삼 순위를 찍자고 하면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짬뽕이거든요. 보성면 일 순위, 이 순위 간짜장. 그 정도로 얘가 너무 압도적이에요. 얘는 한번 먹으러 올만해요. 음. 진짜 안에 있는 새우만 주워 먹어도 진짜 배부르겠다. 와, 진짜 새우 많아요. 계속 나와. 아, 다 먹었다. 탕수육만 좀 남았거든요. 탕수육 좀 먹을게요. <laughs> 예, 다 먹고 나왔는데, 와, 확실히 세 개 먹으니까 배불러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와, 짬뽕은 솔직히 그냥 이제 동네 중국집 맛인데 보성면이, 와, 너무 압도적이에요. 와, 고소한데 그 피망의 알싸함이랑 양파의 단맛이랑 이게 면의 그 양념이랑 같이 스며드니까, 와, 아까 보셨듯이 짬뽕면도 보성면에 그 비벼 먹었거든요. 와, 근데 너무 맛있었어요. 와, 사장님도 제가 처음 딱 들어갔을 때는 약간 촬영해도 되냐고 여쭤보니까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좀 거부감이 있었는데 중간에 너무 이렇게 친절하게 대해주셔가지고, 와, 너무 맛있게 먹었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한 끼였습니다. 그래서 혹시 천호동에 볼일 보러 오시면은 보성각 한번 꼭 가보십시오. 자, 보-, 그리고 보성면은 꼭 드셔야 돼요. 그래갖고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